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설 명절 잘 보내셨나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팔일 화요일 시그널마스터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마스터 차트 드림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고요. 네이버 이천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 마스터를 검색하시고 지금 보는 차트를 다운로드 받으세요. 일단 뉴스를 좀 보겠습니다. 지금 타이틀에도 있는 것처럼 중국 우한 폐렴 때문에 상당히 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 폐렴, 우한 폐렴 공포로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이제 발생이 되면서 사망자도 팔십 명을 넘었고 확진자도 지금 삼천 명에 육박을 하고 있는데, 중국 전역이 이러다 보니까 이제 생산, 공업 생산이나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타격을 받겠죠. 그래서 미국 뉴욕 증시도 직격탄을 맞으면서 다우지수가 일 점 오칠 퍼센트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도 마찬가지로 우한 폐렴 확산의 공포 확산이 되고 있고, 대부분의 국가에서 지금 상당히 크게 증시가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폭락 일 점 오칠이면 상당히 큰 폭으로 떨어졌죠. 이런 가운데 우한 폐렴 위기에서 마스터 차트를 통해서 급락장 수익 어떻게 땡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마스터 차트는 누구나 본인 피씨에 설치가 가능하고요. 진입 승률 팔십오 퍼센트의 자동신호 차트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골드를 가지고 갈게요. 골드. 지금 장 뭐 상당히 유동성이 큰데 골드 어저께 실시간 차트 보면서 리뷰할게요. 골드 일단은 천육백 불에서 좀 멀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천오백팔십 선, 천오백팔십 선이 좀 중요한데 천오백팔십 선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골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 골드 첫 번째 신호 기다려보죠. 골드가 이제 오후 들면서 천오백팔십에서 좀 멀어졌었는데 골드 첫 번째 신호는 매수부터 나옵니다.
골드, 골드 매수 진입.
골드 첫 번째 매수 진입입니다. 매수 진입 일 차 익절 하고요.
골드 익절,
익절 표시가 나오면 소리가 나면서 골드 익절 이러면서 청산해야 될 곳을 잡아주죠. 두 번째 이 차 스물네 티까지
골드 익절,
갑니다. 이 차 익절 천오백팔십 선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여기를 넘기면서 조금 쿵쾅거렸죠. 삼 차 사십 티까지 쭉 뻗습니다.
골드 익절,
첫 번째 진입은 칠십육 틱, 약 구십만 원 수익이고요. 이 차 진입까지 볼게요. 천오백팔십 선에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지. 탄력은 받았죠. 지금 천오백팔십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골드 매수요.
골드, 골드 매수 진입.
매수 진입하고요. 열두 틱 익절.
골드 익절.
다시 한번 스물네 틱까지 갑니다.
골드 익절.
천오백구십 선을 육박을 하다가 신호가 이제 바뀌었습니다. 골드 매도로.
골드, 골드 매도 진입.
두 번째 진입은 서른여섯 틱, 약 뭐 사십만 원 수익으로 하고요. 삼 차 진입 매도 진입입니다. 매도 열두 틱 가고요. 골드
골드 익절.
스물네 틱.
골드 익절.
본청으로 마무리할게요. 본청, 본청까지. 요렇게 해서 오늘 칠십육 틱, 서른여섯 틱, 서른여섯 틱 요렇게 챙겼는데 전체 합 백칠십만 원 정도, 백칠십만 원 골드 수익 축하드립니다. 명절 지나고 이제 첫 거래일이 됐는데요. 일월달 마무리 잘 하시고 마스터 차트 통해서 예, 수익 많이 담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그널 마스터였습니다. 내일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